미세먼지 저감, 미세먼지 저감 연구단,
안녕하세요. 저는 MC 박소희입니다.
환경 바이러스 융합 연구단, 실내 공기질 융합 연구단, 울산에서 나온 청정 환기장치, 항균 바이러스 풀충 모듈 탑재, 공기정화 광촉매 소재. 요 설명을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이거 UVA를
아, 예, 맞습니다.
쓰신 거고, 광촉매는
네네네. 저희가 이제 요거는 저희가 국산한 광촉매 이제 원 소재가 되겠고요.
설명을, 예. 네.
이게 이제 초기 제품이고, 아, 요게 초기 제품이고, 요게 이제 미생물 제거 성능을 극대화시킨 개질한 소재가 되겠고요.
네. 네.
요 소재를 이용해서 저희가 성능을 이제 그 항균이나 항바이러스 성능, 살균을 어느 정도 저감할 수 있는지 다 테스트를 끝내고 난 다음에, 요걸 부품하기 위해서는 이제 요 분말 상태로서는 곤란하니까 이제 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뭐 이제 모재에 코팅하는 방식이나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비드 타입 입상체로 이제 제조하는 방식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모재 표면에 코팅하는 경우보다는 이 케이스가 조금 더 비표면적이 좀 넓어서, 근데 아무래도 광촉매는 표면 반응이라 비표면적이 넓으면 이제 그 저가 속도를 좀 올릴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요 광촉매가 활성이 극대화될 수 있는 최적 파장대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UV는 UVC 계열이긴 한데, UVC 같은 경우에는 살균력이 존재는 하지만 그래도 장시간 조사가 되어야 실제로 그 성능이 발현이 되고, 좀 사용상의 한계가 있는 거는 그 저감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출력을 어느 정도 높이게 못해야 되는데, 그러면 오존 같은 것들이 발생할 개연성이 있어서, 저희는 이제 UVA 영역대고 400나노 이하가 이제 보통 UV 밴드긴 한데 가시광에 가장 가까운 밴드 쪽에서 파장대를 쓰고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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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거 자체로는 살균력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예.
근데 오히려 살균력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게 제품, 이게 기술 활용에 있어서는 안정성이 담보된다라는 또 다른 시그널이죠.
네. 예. 네, 네. 예.
근데 요 광촉매는 광이 있어야만 촉매로서의 역할을 하니까, 그래서 광촉매니까.
네, 네. 네.
근데 UVA 영역대에 최적화된 파장대를 이제 이렇게 제조된 입상체에 조사를 하게 되면 표면에 그 미생물, 그러니까 오존이나 염소계보다 더 강력한 산화력 갖고 있는 hydroxy radical이나 뭐 peroxy radical, superoxide 이런 것들 말에 형성이 되게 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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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런 제품, 저런 미생물 제거할 수 있는 그 이제 ROS가 뭐 이제 그 오존, 아까도 오존 얘기 드렸지만 오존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가 길어서 여기서부터 생성된 ROS가 바깥쪽으로 방출되는 형태를 가져서 사람들한테 좀 유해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예. 예예. 네네.
근데 얘네는 이제 반감기가 nanosecond 아니면 길어봐야 microsecond, 1 마이크로 정도 되는 거라 생성됐다가 바로 없어지는 형태.
예예. 예예. 예. 네 네.
근데 광을 쪼이는 상황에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표면에 어떤 층을 형성하고 있는, 그리고 멀리 나갈 수가 없고, 이제 그래서 산화력은 상당히 우수하고 안정성은 충분히 담보되고, 그래서 아까 보셨듯이 요 소재단에서의 성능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부품화 이렇게 시키고 부품에서의 성능을 다시 확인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장치에 담아서 장치의 성능을 다시 봅니다.
음. 음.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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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예. 예. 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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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
그러니까 왜 그런 작업이냐면 아무리 성능이 나오는 소재라 하더라도 부품화 되었을 때에 이거에 이제 제3의 또 다른 물질들이 이제 첨가가 되면서 광촉매는 표면 반응을 표면을 피복시킬 수 있는 개연성이 있어서 저희는 초기에는 제3의 물질 없이 그냥 이 광촉매만으로 일단 성형하는 기술을 일단은 개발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먼저는 소재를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개질하는 기술을 먼저 개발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성능이 발현될 수 있도록 하는 걸 개발하고, 지금은 뭐라고 하냐면 요것들이 이제 충분한 내구성을 갖도록 이제 미개 바인더를 써서 강도를 좀 증진시키는 것까지는 완료가 됐습니다.
예. 예. 예예. 예예. 그렇죠. 예. 예. 예예. 예예. 아. 예예. 예. 예. 아. 예예. 예. 예예. 예예. 예. 예예. 예. 예예. 예. 예예.
그래서 여기서 성능이 확인이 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장치에 담겼을 때 또 그 성능이 발현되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아. 예. 예예.
그래서 또 장치에 담긴 상태로 우리가 제거해야 될 물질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실험실 랩에서 이제 조그맣게 시편 가지고 테스트하는 그런 걸로 보통 이제 기업들이 다 성능을 표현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실제 공간과 똑같은 상태, 그러니까 제거 대상 물질이 부유되어 공기 중에 부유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 장치 가동 전후에 온도 저감을 확인을 하고 이제 저감 성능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네. 아. 예. 예예. 아. 예예. 예. 예 예. 예예. 예. 예예. 예. 예.
그래서 보면 저기 이제 기술의 특징 보시면은
예.
이제 99% 정도, 99% 이상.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뭐 각 기업에서 99, 99.9를 얘기하는데 사실 그 저감률이 어느 정도냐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지만 그 얘기하고 있는 그 저감률이 얼마 만에 달성이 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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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예예.
감염병 차원에서는 빠른 속도로 제거해 주는 게 아무래도 확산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저희는 30분 내에 99% 이상이 다 확인이 됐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전성이 확보가 됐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구성상으로도 대충 느끼시겠지만 뭔가 제거 대상 물질을 포집하는 형태.
예. 예 예. 아. 예예. 예. 예. 예예. 네네. 비드가 안에 이렇게 보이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HEPA 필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미세먼지 제거하는 데는 상당히 실효적인 기술이긴 하지만 이 감염병처럼 제거 대상 물질이 감염원인 경우에는 우리가 공간 내에서 공기 중에 떠 있는 것만으로도 감염이 되는 상황인데 필터 내에 고농도로 농축이 되잖아요.
예. 네네. 예예. 음. 음.
축적이 된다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거 필터가 또 물리적으로 필터링하는 거니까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될 사안이 발생하는데 교체할 때에 다시 공간 내나 공기, 교체하는 자에게 노출될 수 있는 재분산돼서.
예예예. 음. 그렇죠. 예예. 예. 음. 음. 예예예. 예예. 예.
근데 그 물리적 필터링 방식의 필터가 갖고 있는 그런 한계점을 극복할 수 있는 거죠.
음.
왜냐하면 얘는 포집 형태가 아니고 공기가 통과되면서 공기 안에 있는 부유되어 있는 세균이나 미생물이 바로 이제 산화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음. 예예. 음. 예예. 근데 이게 공기가 지나가면서 표면에 그런 더러움이나 뭐 먼지나 뭐 미생물들이든 이런 것들이 인제 쌓일 텐데 아무리 공기를 또 느리게 갈 거 아니에요?
네네네.
예. 그럼 어쨌든 교환을 해요? 아니면 세척을 해요? 뭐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아니요. 요 자체로는 이제 그러니까 무기계의 이제 그 제거 대상 물질, 그러니까 먼지라든가 이런 것들은 앞단에 pre-filter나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하는 거고,
예. 예예. 아. 예. 앞에 필터 같이 그런 거 제거해 주고.
예.
예예.
어느 정도 큰 먼지들은 다 걸르고, 그다음에 걔네들이 해결할 수 없는 뭐 이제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나 뭐 이제 뭐 가스상 물질들, 사실 가스상 물질들은 앞단에서 카본이 또 걸러질 수도 있어요.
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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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예. 예예. 예예. 예예예.
근데 얘가 지금 발현될 수 있는 분해 가능한 것들은 그 세균이나 바이러스도 유기체잖아요.
예. 예. 예예. 예예.
그리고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유기물질이고, 그러니까 유기계 물질과 유기체들을 분해할 수 있는 성능이기 때문에 필터의 구성을 우리 뭐 일반 공기청정기를 보더라도 pre-filter, 뭐 미디움 필터, 그다음에 이제 HEPA 필터 이렇게 끼듯이 얘도 필터 앞단에 그 목표로 하는 또 다른 것들을 걸을 수 있는 필터들을 위치시켜 놓고 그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뭐 이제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을 이 필터가 해결하는 방식으로 제품들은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예예. 음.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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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예. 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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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래도 효율이 이렇게 떨어질 텐데.
어떤 효율이죠?
요 광촉매 효율이.
그러지 않습니다. 얘는 이제 촉매라는 거는 자기 자신이 소진되지 않고 화학 반응을 개시하거나 아니면 가속화시키는 데 역할을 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저희가 기술이 이제 장점이 뭐냐면 아까 30분에 99.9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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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근데 이거를 이제 저희가 커브를 보게 되면은 이제 로그 스케일로 보게 되면 거의 선형 상태로 계속 지속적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떨어집니다.
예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말씀드리는 99.9는 달성 가능한 최대 목표가 아니라 저희가 시간 내에서 의미 있는 숫자로 뽑아낸 것이지 그 이후 시간에는 그보다 더 이제 뭐 4로그나 5로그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는 성능이 발현됩니다.
예예. 예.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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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영구적이다?
네, 반영구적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잠깐 와보실까요?
아 예예.
그래서 미세먼지 저감.
아, 여기 요 제품은 봤어요.
예, 요쪽 부스가 이제 저희한테 기술 이전 받은 건데,
예예. 예예. 아, 이쪽에서 기술 이전 받아서 생산된 제품들이 여기 있는 거군요.
그래서 저쪽에 보시면 필터가 사용자 손에 안 닿게 안쪽으로 내장되어 있어요.
예예. 예예예. 맞아요, 맞아요. 예예예예.
저 필터는 교체 이유가 없고, 다만 이제 그 촉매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그 내용이 맞는데, 이제 광이 필요하니까.
아. 예예. 예예. 예. 예예.
근데 요거 이제 저희가 LED를 쓰고 있는데, LED는 수명을 갖고 있죠.
예예. 예예.
한 5만 시간 정도 갖고 있습니다.
예예. 예.
그래서 5만 시간, 그러니까 만약에 교체하거나, 그러니까 뭐 중간에 수리할 이유가 생기면 이 광원 때문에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죠.
아. 예. 예예. 예예. 아, 예. 그럼 여기 지금 보니까 신종 바이러스 융합 연구단, 미세먼지 저감 연구단, 그다음에 실내 공기 품질 융합 연구단 이렇게 다 같이 협력해서 이런 걸 하는 건가요?
저희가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전부 연구진들이고요.
예. 예. 예.
연구원 내에 각각 이제 연구단들이 좀 존재를 하는데, 공기와 관련된 연구단이 이번에 한번 모여서 같이 한번 전시를 하자 해서 이번에 나온 거고요.
예예. 예예예. 아, 같이 모여 있는 거구나. 예. 예예. 저 광촉매 PC 패널도 지금 상용화되어 있는 거예요?
저거는 저희가 시작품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시작품으로?
예.
아, 예예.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이제 코팅제 같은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되고 하니까 저 표면상에 이제 코팅을 시켜놓고 하거나 아니면 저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팅된 게 아니라 혼입된 거거든요.
예예예. 예예. 예. 아, 예. 혼입된 거구나. 예.
콘크리트나 모르타르 믹스 안에 광촉매를 이제 혼화제로 넣고 믹스시켜서 최대한 광촉매를 상층으로 이제 위치를 시키면서 그 배합이 성능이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확인데, 저거는 지금 한 99% 정도 나오는 거예요.
예예. 예예예. 예. 예예. 예. 예예. 예. 예예. 예. 아, 요거는 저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렇죠.
서울역에도 있고, 네, 용산역에도 있고,
예. 여기도 광촉매가 들어있어요?
예, 저희 기술 이전받은 저 위에 이제 타니타늄 박스라고.
아, 예. 상당히 많이 설치되어 있던데?
네.
아, 예, 예, 예,
저희가 지금 현재 한 10개 기업 정도 기술 이전을 했는데, 각사마다 자사 모델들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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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대형 공기청정기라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공간에 좀 보셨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은 이제 중형이기 때문에 가정용 아니면 업무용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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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음,
요 왼쪽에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그 제품은 거의 전량 유럽으로 수출이 되고 있고, 얼마 전에 이제 국내 이제 LG하고 그러니까 ODM 형태로 지금 해서 국내 이제 보급을 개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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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그 최근에 TiO2 이산화티탄에 대한 사용을 규제하겠다. 예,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예, 그것과 관련해서는 어떻게 대응 방안이 있으신가요?
이산화티타늄 자체가 갖고 있는 독성은 사실은 그 유럽에서 사실은 광촉매 자체에 특히나 이산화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뭐 화장품이나 뭐 UV 차단제 아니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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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료의 안료로 쓰이거나 아니면은 우리 식용색소, 던킨도너스 위에 뿌리는 하얀색 가루도 사실은 광촉매가 기본으로 하고 있죠.
예, 예예. 예예 예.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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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그래요. 예예.
근데 광촉매가 그게 예전에 90몇 년도에 프랑스에서 유럽 연합 위원회에다가 이 독성 문제를 제기를 했었어요.
예. 예.
나노 물질로서의 광촉매 독성.
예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미 많이 범용으로 쓰고 있던 소재였기 때문에 유럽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각 연구기관에서 그 독성을 이제 검증을 하기 시작을 했죠.
음음. 음음. 예예. 예예.
예.
네네.
근데 결론이 어떻게 났냐면은 산업 안전 기준 정도 두는 걸로 이제 종료가 됐습니다.
예. 예. 아, 산업 안전 기준 정도.
예. 그게 뭐냐면 하루에 8시간 정도 계속 상시적으로 이제 근무를 하는 그 제조 공장의 노동자들이 거기는 이제 소재를 만드니까 아무래도 공기 중에 좀 비산이 되어 있잖아요.
예. 예예. 예. 예예. 예. 음. 예예.
그 비산된 그 광촉매 농도가 어느 정도 이하여야 한다라는 쪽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예. 예예.
그래서 이게 실제 사용되고 있는 생활제품에서의 위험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유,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네.
많은 공부가 됐어요. 저도.